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 칠월 십칠 일 어느 새벽에 띄워드리는 방송. 안녕하세요. 씨제이 앤썸입니다. 프레스티지, 어, 프레스티지까지. 프레스티지 저거 봤을 때 내가 나이가 스무 살인가 스물하나인가 그랬는데 그때 야씨 닉네임 김태희라는 닉네임을 쓰는 세이클럽 내 그 음악방송의 청취자 중에 한 명이었어. 그 누나가. 근데 졸라 유명했어. 진짜 이름이 김태희라는 닉네임을 쓰는 여자였어. 세이클럽 옛날에 음악방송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는 내가 그때 닉네임이 앤썸이었어. Anthem. 그 씨제이라고 부르죠. 지금은 비제이 뭐 스트리머로 부르는데 그땐 그 당시에 제 닉네임이 이제 앤썸이었어. 이거는 뭐 인증할 수 있는 거예요. 요거는 방송을 진짜 옛날에 했었죠. 그때 그 경력까지 하면 난 방송 생활 진짜 십 년 넘지. 열여덟 살 때부터 했었으니까. 그때는 세이클럽. 그때는 이제 영상이랑 같이 나오는 방송이 아니라 음악 방송이었어요. 예. 씨제이라고 불리우기도 했죠. 그때는 노래 많이 불렀었고 지금 같은 토크가 주를 이루는 그런 방송은 아니었죠. 노래 틀어드리고 전형적인 이제 에프엠 라디오 방송, 윈앰프, 윈앰프라고 있어요 옛날에. 예, 틀어주고 하면서 자 신청곡 뭐 누구님께서 올려주신 곡입니다. 자 바이브의 미워도 다시 한번 들으시죠. 그럼 이제 딱 그 페이드 인 페이드 아웃 이거 딱 쫙 이 소리 올리면서 잘 지내고 있는 거겠죠 이렇게 나오고 그랬었죠 옛날에. 음. 요때 그 제 프로필 사진이었어요. Anthem. 고등학교 때죠. 요때는 열아홉 살, 열여덟 살 이럴 때라서 열아홉 살 때였을 거야 아마. 역겹죠? <laughs> 중학교 이 학년 때 사진도 있어요. 역겹죠? 저때 하두리가 인싸들은 이렇게 하두리 사진 찍어가지고 자기 프로필 해놓는 게 유행이었거든요. 예. 역겹죠? 더 역겹죠? <laughs> 저 옛날에 동거할 때 같이 살던 여자친구가 찍어준 사진이에요. 구라고 <laughs> 구라고 집에 자고 있었는데 여자친구가 사진 찍어준 거. 윤태훈아 항상 건강하고 사랑해. 하, 옛날 화곡동 거지 같은 집 살았던 시절. 진심 중국인 같아? <laughs> 제가 약간 대륙의 느낌이 좀 있죠? <laughs> <laughs> 진짜 말랐었다 저때. 말랐었죠 저때는. 아무튼 그 당시에 그 저 김태희라는 닉네임 쓰는 그 누나랑 나이가 좀 있었는데 존나 이쁘다는 소문이 있었고, 우리 파라파라 그 클럽 씨제이 남자들 중에서 만나본 사람이 거의 한두 명 정도일, 한두 명 정도? 그러니까는 저 누나랑 이렇게 실제로 만나서 데이트를 하면은 뭐, 어? 이상 야릇한 일이 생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아무튼 굉장히 이쁘다는 소문이 막 있었어요. 근데 내가 노래하는, 내가 이제 또 신입이고 노래하고 또 연계고 그러니까 어? 눈독, 눈독을 들였죠, 저 누나가. 근데 그 당시에는 이제 뭐 유료, 유료 아이템 선물 이런 기능이 없어가지고 그냥 진짜로 방송이 좋아서 하는 사람들, 물론 지금도 방송이 좋지만 방송이 좋아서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외에는 뭐 그런 게 없었어요. 정말 선물을 받, 받을 팬들한테 선물 받는 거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던 시절. 네. 자기 할 일과 학생이면 학교 다니면서 방송을, 그런 시절이었죠. 예. 그래가지고 그때 만나가지고 저 누나랑 만나서 영화를 봤죠. 근데 그 영화가 <laughs> 생각해보니까 프레스티지가 아니라 저거랑 되게 비슷한 영화였어. 그 프레스티지가 아니고 <laughs> 뭐였지? 일루셔니스트. 이 영화였던 것 같아. 같은 해에 나왔던 영화인데 요거였을 거야. 일루셔니스트. 맞나? 아, 기억이 안 나네 잘. 에드워드 노튼 나오는 거. 아무튼 영화를 보고 뭐 차 마시고 뭐 배스킨라빈스 갖고 아이스크림 먹고 밥 먹고 뭐 하고 나니까는 나도 또 누나가 누나가 돈 다 쓰게 할 수 없어서, 왜냐면 그날 나는 이제 저 누나랑 이제 그 뭔가 모텔 갈 줄 알았어요. <laughs> 어린 마음에. <laughs> 어린 마음에 저 누나가 나를 모-, 진짜로 마음에 들어해서 나를 만난 줄 알았어요. 혼자서 김칫국 이빠이 먹고 있었고, 영화 끝나고 뭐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먹고 하는데, 그래서 아, 좀 남자다운 모습을 좀 보여줘야겠구만. 그래가지고 자꾸 날 애처럼 보는 것 같은 그, 그, 그런 게 별로 안, 별로 불편해서 무리해서 막 돈을 썼죠. 예, 저는 이제 모텔 갈 줄 알았죠 그날. 외박할 줄 알고. 그래갖고 있는 돈을 다 써버렸지 저때. 한 삼만 원인가 사만 원 들고 갔는데 또 형들이 그러더라고. 모텔비는 원래 어? 나이가 많은 사람이 내는 거라고. 어, 너는 학생이고 그러니까. 아, 그렇구나. 그랬는데 씨벌 영화 보고 뭐 밥 사주고 뭐 아이스크림 먹고 그러고 그냥 가더라고. 예. 집에 다 가야 되는데 열두 시 넘어가지고 버스도 못 타고 버스 끊기고 그래가지고 택시 타고 집으로 어떻게든지 갔는데 택시비가 나왔는데 엄마한테 돈 내달라고 집에 가면서 전화했는데 엄마 욕 엄청 먹고, 어, 집에 지금 가, 택시 타고 가고 있는데 어떡하냐고 엄마한테. 아, 존나 병신 개 찌-, 찌질했어. 음. 닉네임이 김태희였을 뿐이고 나보다 다섯 살 많은 누나였고, 어. 날 실제로 보니까 좀 마음에 안 들었었나 보지. 마음에 들었으면 날 집에 보냈겠니? 그랬었어요. 네. 방송하고 있는데 아프리카 예전에 방송하고 있었는데 그 예전에 파라파라 클럽 그, 그 국장이 들어와가지고 이름이 닉네임이 레드였는데 레드 형이 들어와가지고 레드 형 레드 형 그랬거든. <laughs> 어? 파워레인저도 아니고 레드 형 레드 형 옛날에 이렇게 부르던 그 국장 형아가 들어와갖고 야, 너 옛날에 혹시 Anthem 아니냐고. 맞다고. 너 진짜 와, 내가 보던 게 너였다니. 그래서 얘기 막 하더라고. 옛날 얘기. 옛날에야 지가 국장이고 그러고 하니까 이제 나한테 막 쉽게 하고 그렇지. 내가 이제 아프리카에서 예전에 잘 나가고 그럴 땐 나 말도 못 걸고 그랬지. 존나 깠지 방송에서. 여자 존나 밝히고 남자 동생들한테 어? 거지같이 대한다고. 진짜 쓰레기 형이었다고. 아주 옛날 얘기죠. 근데 그 당시에 방송하던 사람들이 아프리카로 많이 넘어갔었어요. 세이클럽에서 방송하시던 분들이 많았죠 옛날에. 진짜 오래된 뭐 까루님, 김미부님, 윤댕님 이런 분들. 그리고 또 다른 분들 몇 분 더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그 옛날에 방송하던 시절을 그때 그 향수는 진짜 잊지 못해요. 아, 이천 년 초중반 때라서 진짜 너무 좋았지. 세이클럽에 지금도 방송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걸요? 그, 그 방식의 방송? 지금은 보이는 라디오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세이클럽 음악방송. 지금도 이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곳이 내가 알기로는 아무나 못 들어갔어. 거기는 개나 소나 못 들어가는 곳이 하나 있어. 거기는 거기 그 사람들끼리 결혼도 하고 장난 아니야. 다들 엄마 아빠가 돼갖고 애도 낳고 막 진짜 그렇게 하면서도 친목을 다지고, 저 사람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십 년 이상씩 알게 된 십 년 지기 사람들이지. 어 그래, 여기다. 엠포유, 엠포유 캐스트. 어. 하, 여기는 진짜 십일만 천이백육십 명. 대박. 바로 들어볼 순 없을라나? 깔아야 될라나? 엠포유 아직도 있네. 씨제이 스물여섯 명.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떤 변화에 흔들리지 않고 자기네들만의 그 길을 쭉 간 사람들 아니야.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은 진짜 방송을 오래 하고 그 왠지 그 그런 거 있잖아요. 그, 그 쇼미더머니를 보면은, 우리가 쇼미더머니를 보면은 막 일 세대 래퍼들한테 막 아무리 지금 막 센 래퍼들 있다 그래도 일 세대 애들한테 막 경의를 표하고 그 사람들한테 리스펙을 보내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 사람들 쉽게 못 보죠. 옛날에 그 시대를 알았던 사람들이라면은 진짜 멋있죠. 방송하는 사람들한테서는 이 사람들은 그런 어떤 그런 흐름이라든지 이런 거에 움직이지 않고, 좋게 표현하자면 그런 거고, 또 안 좋게 표현하자면 <laughs> 어찌 보면 그냥 <laughs> 예, 도태된 사, 도태됐다고도 할 수도 있겠지만, 야, 정말 대단한 거죠. 예. 저게 근데 괜찮아요. 소리 이게 그 라디오 같은 느낌이에요. 라디오 느낌. 그러니까 지금 내가 저 방식의 방송을 한다면은 이런 느낌이죠. 아니야, 이런 음악도 이렇게 안 틀어요. 윈앰프는 달라요. 아, 이게 아닌데. 이거는 어떻게 이거 마우스 휠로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소리가 천천히 싹 올라가면서 그 라디오의 느낌이 있어요. 그 느낌으로 해야 돼요. 네. 옛날에 헤드셋 가지고 막 많이 했었는데 다들 잘 지내고 있나 모르겠네. 어, 이런, 이런, 어, 이런 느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 칠월 십칠일 어느 새벽에 띄워드리는 방송. 안녕하세요. 씨제이 앤썸입니다. 요, 요런 느낌이죠. 요런 느낌. 예, 요런 느낌으로 했, 했기 때문에 이게 감성이 뒤져요, 진짜로. 지금 여러분들은 방송 보시면서 아, 지랄하고 있네, 씨, 아우, 오그라들어, 병신 개새끼 이러지만, 이게 다 아무것도 안 보이는 상황에서 이걸 딱 들으면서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야, 이거는 진짜, 아, 씨발, 옛날 그런 그 느낌이 있었어요. 노래 하나를 지금은 이렇잖아요. 지금 이렇잖아요. 자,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우측 상단부에 또 따봉 버튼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우측 하단 부분에 또 추천 절차도 있습니다. 자, 오늘 게스트 준비됐습니다, 여러분들. 자, 십 분 후에 모셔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동안 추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아, 우리 채팅창 짜장님께서 별풍선 백 개 선물 감사드리고요. 아, 너무 감사드리고요. 고맙고요. 자, 오늘도 방송 재밌게 즐겁게, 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laughs> 이렇게 껐다 켰다 하면서, 어, 그걸 말이라고 하세요, 여러분들. 아, 정말. 자, 아, 그리고 말이죠. 이렇게 하겠지만, 그때는 이렇게 노래가 나오는 중간에 멘트를 넣는다는 거, 그 사이에 멘트를 넣는다는 거, 죄악이죠, 죄악. 근데 그렇게 방송한 사람이 또 있긴 있었어요. 클럽 음악에다가 클럽 음악 막, 막 뒤지게 막 그런 음, 뭐 비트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나이트 음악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엄청 시끄러운 음악, 빠르고 비피엠 개 빠르고 그런 거에다가 중간중간에 예, 이렇게 멘트 넣으면서 디제이죠, 디제이. 그런 사람들 이제 디제이라고 불렸어요. 디제이가 있고 씨제이가 있고 그랬었죠. 예, 저는 엘제이였죠. 라이브 자키였으니까. 이디엠 이런 거 아니라 완전히 옛날 테크노 그런 거 있잖아. 아, 뭐 띠디띠띠띠 막 그런 거. 아니, 그거보다는 그건 너무 심했고, 다카포 막 이런 거 있잖아. 옛날, 아주 옛날 그 버디버디 시절 그럴 때 나오던 그런 클럽 음악들. 지금의 젊은 세대들은 전혀 모르지. 니네가 어떻게 알겠어? 니네는 어, 개 초딩 때인데 니네가 어떻게 알아? 그, 그거를 모르지. 어, 정말로 그 음악 방송의 느낌이 있죠. 그거를 못 잊고 하는 사람들이 이제 저 사람들. 예. 그래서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온 사람들이 김이브님, 뭐 까루님 이런 분들이죠. 예. 엄청 오래되신 분들이죠. 그러니까 노하우가 다 있잖아요. 저도 진짜 오래된 거예요. 그렇게 뭐 따지면 방송을 옛날부터 좋아했어요. 난 옛날부터. 맨 처음에 접했을 때는 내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였으니까 엄청 오래됐죠. 네. 근데 나는 그때 방송하던 걸 내 방송 경력으로 안 쳐요. 왜냐면 전혀 다른 분야니까. 음. 김일부님이 어떻게 망해요, 님들. 망하진 않죠. 망하진 않죠. 근데 시청자 수가 줄어들고 그런 건, 그런 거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옛날에 그렇게 방송하던 그 보이는 라디오 방송하던 사람들이 약간은 도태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냐면은, 뭐 저도 지금 아프리카에서 계속 그냥 하고 있었으면 저도 제가 변화를 꾀하지 않는 이상 저도 힘들었을걸요? 이게 옛날이에요. 이게 진짜 그 옛날, 이게 정말 옛날 저기거든요? 내가 처음으로 일 위 먹었을 때요, 이때가. 이때 누구누구 있는지 봐보세요. 코트, 까루, 잉잉이기, 최군, 유신쇼, 망치부인, 한나, 박가린, 김이브 이렇게 있잖아요. 네, 정말 옛날이에요, 이때가. 음, 공통점이 뭔 줄 알아? 다 개인 방송이에요. 이때는 그런 저기를 안 했어요. 그 좀 게스트 방송이나 뭐 이런 뭐 서로 엮이는 것 자체를 별로 안 했어요. 엮이려고 치면은 남자 비제이들이 이렇게 뭐 인범, 메스, 소닉, 리콜, 어? 뭐 역캠방 탐방 이런 거였죠. 서로 언급 잘 안 하죠. 싫어하죠. 기본적으로 그렇게 했었어요. 그게 암묵적인 어떤 룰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많이 바뀌었죠. 그 하는 게. 예. 저는 아마 지금 내가 방송하는 식으로 가서 한다 그러면 내 매니아층이 생기고, 뭐 당연히 근데 솔직히 진짜 로이조 말대로 오디오, 오디오가 비죠. 여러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방송하는 거보다는 오디오가 비는 게 더 많을 것이고, 네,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아마 내가 계속 지금 돌아간다면 모르겠지만 지금 돌아가면 난 내가 잘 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왜냐면은 진짜 재미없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네. 근데 그 당시에 내가 영정 안 당하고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었으면 나는 아마 많이 도태됐을 수도 있죠.
옛날 생각 난다. 하, 세이클럽 뮤클캐스트 아시는 분 계신가?
뮤클캐스트. <laughs> 알아, 나. <laughs> 난 알아. 나도 여러 군데 옮겨 다녔었거든. 어.